아, 친정 여동생이 한 칠, 팔 년 전에 자궁 육종암을 앓았는데 동생이 병원에 있다가는 죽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이제 나왔는데 처음 그때 이제 동생한테 저는 이 해독 프로라는 걸 갖다가 식이치료에 대해서 처음 듣게 되었고 설에 만났는데 깜짝 놀랐는 거예요. 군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야, 이게 무슨 일이 하니까 언니 몸이 너무 가볍고 너무 이게 덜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동생이 먼저 하고 그래서 요번에 저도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일단은 화장실을 너무 편하게 가게 됐고, 그리고 제가 막 낮에 일하다 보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게 하품을 하거나 맨날 피곤한 거예요. 그런데 몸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제가 이제 뭘 하더라도 피곤하지가 않고 하다 보니까 음식으로서 이렇게 몸도 건강해질 수 있구나 하는 걸 갖다가 몸이 많이 바뀐다는 걸 제가 느꼈고, 보는 사람들마다 얼굴이 반쪽이다, 반쪽은 아닌데 반쪽이다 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아, 시작하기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네, 들더라고요. 아, 제가 식이치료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도대체 식이치료가 뭐냐 이제 대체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다이어트하고는 또 다르다. 어떠한 다이어트하고는 틀리고 내 몸이 건강해지는 식이치료다 하면서, 예, 그래서 조금 아프신 분이 있으면 저도 모르게 아, 소개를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마음에서 순간순간 막 올라오는 거예요. 누군가가 아프시다고 하시는 것 같으면 저는 백 퍼센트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